어, 내년 아마 공식적으로는 통합이 아마 구십오 년 일월 일일자로 되어 있을 겁니다. 아마 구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인지 구십오 년 일월 일일인지 아마 그래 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불과 한 달 조금 더 있으면은 우리 도농 통합된 지가 이십 년입니다. 이십 년. 이십 년 세월 동안에 우리 선산읍민 또 우리 구선산군 지역에 어르신 여러분들 정말 많이 인내하고 참고 기다리셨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저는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뭐 어려운 게 있으면 또 좋은 일이 있게 마련이고, 또 좋은 일이 있다고 해서 마냥 좋다고 또 웃을 수는 없는 게 뭐 인생 지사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만은, 저는 이제 도농통합 이십 주년을 맞이해서 우리 구미에는 정말 기념비적인 아, 일들이 많이 생겼다고 저는 봅니다. 아마 우리 선산읍에 뭐 오늘 이렇게 또 설명하고 하겠습니다만은 이런 일을 포함해서 그죠. 또 우리 산동 해평 뭐 저쪽으로 해서 또 오공단이 들어가는 문제 등 하면은 이제는 아마, 어, 구미하고 우리 선산군이 통합해서 이십 년 동안에 뭐 되는 것도 없고 안 되는 것도 없고 뭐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이제는 확실하게 통합이 잘 되었다라는 결론을 아마 내리실 걸로 저는 봅니다. 저는 지난 팔 년여 동안에 제가 뭐 선산읍에 수없이 제가 왔죠. 어, 매년 연초에는 또 우리 제시에 사는 우리 신년 인사회도 왔고, 또 송년 모임에 또 우리 읍면동 초도 방문을 해서 제가 또 방문을 했고, 뭐 여러 크고 작은 행사 때 제가 늘 왔습니다. 저도 여기서 뭐 크고 다 자, 자라난 사람으로서 이 참 안타깝기도 하고, 그죠? 제가 처음 부시장을 이천일 년도 오니까 그때 공식적으로 뭐를 논의했냐면은 선산초등학교 분, 그 분리, 분리하는 게 그 당시 아마 선산읍의 공식 어젠다 아마 제일 번으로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학생 수가 너무 많다, 분교하자, 이런 논의가 있었는데 그때 제가 고개를 좀 갸우뚱했죠. 의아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그때 처음 뭐 부시장 오자마자 그런 했었는데, 그게 불과 몇 년 안 있으면서 참 학생 수는 줄고 인구는 줄고 이런, 그렇지만 이제 앞으로 다시 한 번 더 우리 선산초등학교 분리하자, 제이의 선산초등학교 만들자는 논의가 나올 정도로 이제 선산읍이 더 정말 옛날의 영화를 좀 되찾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제 겨우 시작입니다. 아직 뭐 갈 길은 멀죠. 그래서 앞으로 가는 길은 또 우리 시청에서 타겠습니다만은 바로 또 어르신 여러분들과 또 우리 선산의 후배님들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하셔갖고 이거 저 뭐 이런 말씀 드려서 좀 죄송합니다만은 집구석도 이게 되는 집구석이 더 잘 돼요. 왜 그러냐? 다들 좀 더 밝은 모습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그죠? 자꾸 그냥 나라도 그렇고, 그죠? 전쟁할 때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봅니다. 사령관이, 어? 최고의 지휘관이 어떻게 행동을 하고 처신하고 하느냐. 그리고 또 그 구성원들이 어떤 사고를 가지고 어떻게 하느냐. 이게 저는 결정적으로 작용을 한다고 저는 봅니다. 저는 우리 교리 이 지구에 근 오백억 투자를 하는 참 저로 봐서는 정치적인 결단입니다. 하면서도 한 번도 의심한 적은 없어요. 백 퍼센트 저는 성공한다고 저는 확실하게 믿었고, 뭐 아마 이, 뭐, 음, 개인적으로 저한테 말씀하시는 분들 제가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 참 남이장 그 뭘 믿고 저렇게 큰 소리 치는지 뭐 참 의아하게 생각을 했는데 지나고 보니까 남이장이 그 참 긴 안목에 대해서 정말로 참 탄복을 했다라는 얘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들었습니다. 최근에 그것도 최근에 들었어요. 최근에. 그래서 뭐 그런 얘기를 제가 공치사를 하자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 이 호사다모라고 뭐 좋은 일이 있다가 또 마가 낄지도 모르고 하니까 우리 모두 정말 자중자애하면서 우리 오직 선산읍의 발전은 바로 우리 모두의 손으로 이끌어 나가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자리가 뭐 조금 조그만 성취를 했다고 해서 뭐 그냥 기뻐하고 마는 자리가 아니고 앞으로 이제 어떻게 정말로 우리 초등학교까지 우리 선산 우리 시장은 또 어떻게 할 건지, 또 우리 우리 선산읍 이문이 또 발전, 또 선산읍 종합정비사업이라든지, 또 앞으로 우리 중고등학교는 어떻게 명문고등학교는 만들 건지, 뭐 이런 것 전체가 다 논의가 돼야 된다고 저는 봅니다. 주도권은 바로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앞으로. 어, 해서 여러분들 좋은 의견 많이 내주시고.
교리 이지구 도시개발사업 및 이편한 세상 아파트 건립 현황, 공단 조성 등으로 일자리 창출 및 인구 유입, 선산읍 도시환경정비사업 현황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첫째, 사통팔달 교통망 구축 사업입니다. 선산은 주변 고속도로 오 개 노선, 국도 삼 개 노선, 지방도 삼 개 노선의 접근성이 용이한 사통팔달의 교통의 요충지입니다. 다음은 현재 시공하고 있는 사업장입니다. 첫 번째, 구포 생곡간 국도 대체 우회도로 건설 사업입니다. 총, 연, 총 연장은 이십일 킬로미터입니다. 구미 터미널에서 선산까지 십육 킬로미터로서 이천십팔 년도 준공 예정으로 현재 공사 중에 있습니다. 본공사가 완료되면 시청까지 십오 분대 진입으로 도심 생활권으로 급부상하게 됩니다. 다음. 다음은 국가 오 단지 진입도로 건설 사업입니다. 송림 아이씨에서 오공단까지 사 점 육 킬로미터 천구백이십육억 원이 투입하여 본 사업이 완료되면 동서축 도로망 구축과 선산은 십오 분대 오공단 진입으로 배후 주거단지로 부상하게 됩니다. 다음. 다음은 언호 대만간 이 점 육 킬로미터 사 차로 사업에 대해서 총 이백억 사업비로 이천십오 년도 준공할 예정입니다. 언호 선산간 남북 교통망 구축이 되겠습니다. 다음. 영천 상주간 고속도로 건설 사업입니다. 선산에서 도계 아이씨를 이용 영천 상주간 고속도로는 이천십칠 년 말 준공 예정으로서 총 구십사 킬로미터로 한 시간 이내로 포항, 경주, 부산 방면 등 동남권 진입이 용이하게 되겠습니다. 다음. 다음은 상주 영덕간 고속도로 건설 사업입니다. 선산에서 도계 아이씨를 이용 상주 영천간 고속도로는 이천십오 년 말 준공 예정으로서 영덕, 강구, 울진 방면으로 동해권역 진입이 용이하여 영덕 대계목으로 한 시간 이십 분이면 도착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다음은 교리 이지구 도시개발사업 및 이편한 세상 아파트 건립 현황입니다. 다음. 선산 교리 이지구 관련 언론 보도 내용입니다. 매일신문, 영남일보, 대구일보, 경북, 경북매일, 대구 영남매일, 신화일보, 경향일보, 예, 경향일보 되겠습니다. 대구 광역일보, 경북도민일보 지방일간지 언론보도 사항입니다. 다음은 교리 이지구 도시개발 사업입니다. 총 십일만 평 규모로 택지를 조성하여 팔천 명 인구 수용으로 현재 공사 진도 구십구 퍼센트입니다. 본 사업이 완료되면 이천, 어, 이만 오천 명 인구 회복으로 선산의 옛 명성을 되찾게 됩니다. 현재 체비지 한 필지에 대해서도 에, 매수 신청이 접수되어 저희 시와 협의 중에 있습니다. 다음. 다음은 교리 이지구 내 이 편한 세상 아파트 건립 현황입니다. 대림산업에서 총 팔백삼 세대 열두 개 동으로 지하 일 층, 지상 십팔 층 규모로 스물네 평과 서른세 평으로서 이천십육 년도 입주 예정입니다. 에, 저희들이 실무선에서 볼 때 우리 시장께서 상당한 모험을 하고 계신다고 생각했는데 시장님의 에, 안목이 높으셔갖고 본 사업이 성공적으로 추진된 사업입니다. 국내 빅 오 개사의 명품, 에, 건설사로서 본 아파트 건립이 되면은 선산 지역은 명품 주거단지로 부상하게 됩니다. 다음.
구미시와 선산군이 천구백구십오 년 통합된 뒤 선산의 인구가 크게 줄어들어 공동화 현상이 심화되고 있는데요.
다음은 선산 인구 살리기에 대해서 티비씨 방송 내용입니다.
구미시가 선산의 인구를 늘리기 위해 공동주택 분양을 지원하는 등 선산 살리기에 나섰습니다. 최종수 기자입니다.
구미시 선산읍 교리와 동구리, 화조리 일대의 삼십육만여 제곱미터 규모의 신도시 개발사업 부지조성공사가 한창입니다. 지난 오 년 동안 땅을 사려는 사람이 없어 어려움을 겪어오다 최근 단지 내 공동주택 팔백삼 가구의 분양이 본궤도에 오르며 개발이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아파트 분양 효과로 단독주택 부지 만 구천여 제곱미터도 모두 팔려나갔습니다. 사업이 완공되면 선산읍에는 팔천여 명이 새로 유입될 전망입니다.
교리 이지구는 팔천 명 인구 수용이기 때문에 이만 오천 명 인구 회복이 되면서 지역 경기 활성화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구미시는 구미와 선산 간 국도 대체 우회도로가 이천십팔 년 완공되면 구미 도심에서 선산 교리가 십오 분 거리로 단축돼 구미와 선산이 한 생활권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선산읍의 인구는 천구백구십오 년 시군 통합 당시 이만 이천여 명에서 지난해 만 오천여 명까지 감소해 신도시 개발 사업의 성공이 선산 부활의 기폭제가 될 전망입니다. 티비씨 최종수입니다.
인터뷰한 사람 어디서 본 사람 갔습니까? 다음. 다음은 공단 조성 등으로 일자리 창출 및 인구 유입 정책입니다. 다음.
구미 국가 오공단 조성사업은 총 삼백만 평 규모로 산동지역 백만, 백만 평에 대해서 현재 공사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진도는 삼십이 퍼센트입니다. 오공단 전체 보상은 팔십 퍼센트 진행되어서 이천십오 년도에 육십만 평이 남아 있습니다. 본 공단 조성 보상이 완료되면은 첨단 업종 유치로 선산은 오공단 배후 주거단지로 구성하게 됩니다. 다음. 다음은 고아 제이 농공단지 조성 사업입니다. 팔만 천평 규모로 이천십오 년도에 보상을 시작하여 이천십칠 년도 준공 예정으로 본 공단이 조성되면은 중소기업 유치로 이천여 명 일자리 창출 기회가 부여됩니다. 다음. 다음은 선산읍 도시환경정비 사업입니다. 다음. 첫 번째 소재읍 종합정비 사업으로 이천십사 년까지 총 백억 원의 사업비로 읍사무소 공원 조성 및 주차장 확장, 동부리 어린이공원 조성, 완전리 소공원 조성, 낙남루 주변 경관정비, 뒷골 체육시설 및 공원 조성, 뒷골 공원 조성 총 여섯 건 사업이 되겠습니다. 읍사무소 공원 조성 및 주차장 확장 사업입니다. 동부리 어린이공원 조성 사업입니다. 안전리 소공원 조성 사업입니다. 낙남로 주변 경관 정비 사업입니다. 뒷골 체육시설 및 공원 조성 사업입니다. 뒷골 공원 조성 사업입니다. 다음은 이문지구 참 살기 좋은 행복마을 조성 사업입니다. 총 칠만여 제곱미터의 도로 개설, 주차장, 공원, 경로당 등을 이천십오 년까지 총 백십칠억 원 사업비로 조성하게 됩니다. 다음. 다음은 선산지역 도시가스 배관망 구축 사업입니다. 이천십사 년까지 총 백오십구억 원 사업비로 오천사백여 세대에 공급하게 됩니다. 도시가스가 공급되게 되면 연료비 경감 및 친환경 에너지 보급이 되겠습니다.
선산 지역과 연계한 도로 교통망 구축, 주거 환경, 교육.
오늘 우리 선산 읍민이 다 모인 가운데 선산읍 발전 현황에 대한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아, 앞으로 뭐 지난 팔 년 동안 그렇습니다만은 이제 우리 도농통합 이십 주년을 맞이해서 선산읍이 옛날의 영화를 다시 찾는 그런 계기가 아마 될 겁니다. 그래서 인구는 이만 오천 명으로 이제 확대가 될 것이고, 선산읍의 상권이라든지 구선산군이 있을 때처럼 더 발전하는 그런 계기가 아마 될 걸로 보고요. 오늘 우리 모든 읍민들과 함께 앞으로 이제 구미 우리 선산 지역에서 이루어지는 많은 우리 도시 발전 사업에 대해서 중지를 모으고, 또 앞으로 우리 많은 후배님들이 우리 선산, 또 우리 구선산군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힘써 달라는 그런 당부의 말씀도 있었습니다.
구미 선산 통합이 된 지 이십 년 지나면서 정말로 오늘이 보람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발전회장 취임 이래 가장 뜻깊고 보람된 일이 아니었나 싶고, 앞으로도 선산은 희망의 도시, 진짜 젊은이들이 많이 들어오고 인구가 많이 들어와서 선산이 더, 지금보다도 더 마-, 살기 좋은 도시가 됐으면 바람입니다. 정말로 앞으로도 우리 남유진 시장님이 선산에 대한 애정이 끊임없이 우리 선산의 발전을 위해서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